붉은 아카시아. 5월 초쯤 우리나라 산가들에는 하얀 아카시아 꽃으로 물듭니다. 아카시아 꽃 향기는 대지에 퍼지며 지나는 상춘객과 꿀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. 아카시아 꽃 하면 보통 하얀색 꽃을 떠올리지만 요즘 등산로 입구에서 종종 붉은 아카시아 꽃이 활짝 피어서 산을 찾는 등산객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보기 드문 붉은 아카시아 꽃송이는 마치 빨간 드레스를 입은 양 바람을 따라서 흔들거립니다. 붉은 아카시아 꽃말은 숨겨진 사랑이라고 합니다. 붉은 아카시아는 이집트에서 케냐 서부, 세네갈에 걸쳐 분포하며 나무는 고대 이집트에서는 관을 만들어 썼고 일부에서는 노아의 방주에도 쓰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